오월에 일곱 가구, 일곱 가구에 대한 전기 사용량을 조사한 것이다. 평균과 중앙값을 각각 구하고 평균과 중앙값 중에서 자료의 대표값으로 적절한 것은 어느 것인지 말하시오. 자, 일단 평균을 구해볼게요. 칠분의 얘를 다 더해봐야 됩니다. 자, 이걸 다 더해봅니다. 직접 이걸 다 더해보면요, 천삼백칠십이가 나와요. 이거 다 더해봅니다. 직접. 자, 그러면 나눠볼게요. 천삼백칠십이를 칠로 나눠보겠습니다. 칠, 일은 칠, 오십칠, 구, 칠에 육, 어, 육, 육십칠이죠. 육십칠, 구, 칠에 육십삼, 사십이, 육, 칠에 사십이, 백구십이가 나오네요. 평균은. 자, 그 다음에는 순서대로 백삼십오, 백사십삼, 백오십사, 백육십이, 백칠십사, 백팔십삼, 사백이십일. 일곱 번, 일곱이니까 일 더해서 이로 나는 여, 네 번째죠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백육십이가 얘가 중앙값이 되겠죠. 얘는 중앙값, 평균. 자, 어떤 값이 대표값으로 적절한 것이냐. 근데 이걸 잘 보면요, 여기에 갑자기 백 단위인데 사백 단위가 나왔어요. 다 백 단위인데 사백 단위가 나왔어요. 그러면 이 평균이 갑자기 얘 때문에 올라간단 말이죠. 다 백 단위였는데요. 평균이 좋긴 좋아요. 대표값으로. 그런데 갑자기 백 단위에서 사백 단위로 훅 올라갔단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갑자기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나오면 평균이 왜곡될 수가 있어요. 어, 평균이 왜곡이 될 수가 있어서 우리는 어떤 게 더 적절하다? 평균과 중앙값 중에서 평균의, 평균이 갑자기 높아질 수가 있어서 중앙값이 대표값으로 적, 적당하겠습니다. 자, 평균은 백구십이, 중앙값은 백육십인데 누가 적절합니까? 중앙값이 적절하겠습니다. 중앙값.